다음 그림과 같이 고압전선 L이 지나는 곳으로부터 각각 오십 미터, 백 미터 떨어져 있대. 그 두 저, 두 지점에 빌딩이 위치하고 있대. 변압기를 D와 E 사이에 한 점을 설, 한 점에 설치해서 A, B 전력 공급하는데 D와 E 사이의 거리가 이백 미터 있대. 전체 전선 길이의 최소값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를 뭐처럼 X축처럼 본다면 이 점은 여기 와서 이렇게 대칭되겠지, 그치? 그렇죠? 그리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기, 여기서 일로 쭉 직선을 그어버리면 끝나는 거야. 됐어요? 어, 그러면 이제 이 길이 어떻게 구합니까? 이거 뭐 피타고라스 정리죠. 자, 보세요. 이렇게 연장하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는 이백이야. 그리고 여기는 뭐 백에다가 얼마가 추가된 거야? 오십이 추가된 거지? 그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되는, 응? 이렇게 되는, 어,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고, 여기하고 여기 더한 거하고, 여기하고 여기 더한 게 어때? 같다는 거지, 그지? 맞아요. 예. 그래서 얘는 뭐 하시면 되는 거야? 예, 그렇습니다. 루트 이백의 제곱 더하기 백오십의 제곱을 이렇게 하시면 끝나는 거야. 그죠? 어, 이 값을 계산하면 아마 이백오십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. 계산 여러분 하실 거지, 그지?